네, 반갑습니다. 양평에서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는 양평 삼성부동산입니다. 네, 저는 오늘 양평군 양서면 목왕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백십삼 평 아담한 토지를 보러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는 입지 여건이 아주 아주 뛰어난 곳입니다. 두물머리 고속도로 두물머리 아이씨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습니다. 차량으로 딱 사 분 걸립니다. 입지권 굉장히 굉장히 좋고요. 완전 산 속에 들어와 있는, 어, 그야말로 나만의 쉼터를 가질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주위를 쭉 한번 비춰드리면, 어, 이렇게 숲속에 에, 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꿈꾸는 별장이라고 해서 지금, 어, 한 이백 채 정도, 이백 채 정도의, 어, 건물이 들어오는, 어, 숲속 별장 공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서 보면 많이 이렇게 지어져 있고요. 지금 한참 이렇게 건축이 요즘 같은 불경기 때, 에, 진행되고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저 안쪽은 이제 사 차가 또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우리 토지 쪽으로 접근을 해 보면서 여기도 아주 아담하게 잘 지어져 있네요. 여기는 대부분 다 토지 면적이 거의 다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이 이 건물은 우리 토지 좌측에 있는 건물이 되겠고요. 저쪽이 우측에 있는 건물입니다. 우리 토지 있는데도 이미 건물이 양옆에 다 지어졌어요. 토목 작업을 엄청 많이 했죠. 이렇게 아주 높게 토목 작업을 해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이 층에 이 층 건물을 지어도 앞이 전혀 가리지 않는, 어, 영구 조망권을 또 확보를 하고 있더라고요. 여기 진입도로도 진입도로 폭이 상당히 넓어요. 오 미터 이상 되고요. 콘크리트 포장이 비교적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차선 도로하고 버스 정류장까지는 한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숲속길을 쭉 따라서 오시면 되겠고요. 아, 여기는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한 오만 평을 개발해 가지고 그 중에 한 이만 평 정도는 이렇게 건물이 들어오고 나머지는 저 숲속에 산책길이나 이런 데가 굉장히 잘 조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운동하고 힐링하면서 머물다 가기 굉장히 좋은 곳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토지 쪽으로 이제 접근을 해 보겠습니다.
네, 이쪽 옆에 이렇게 주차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옆집 땅 주차 공간이 되겠고요. 어, 우리 토지 장점이 참 많은데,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수도가 들어옵니다. 이미 계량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우리 토지 같은 경우는 건축, 근린생활시설 사무실로 건축 허가까지 다 받았습니다. 여기에 지어진 건물들은 다 근린생활시설 사무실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주차를 하시고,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계단 따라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계단은 약간 경사가 좀 있네요. 아래쪽 토지하고 단차가 있다 보니까 계단은 약간 경사가 있고요. 여기 올라오면 이제 다 토목 작업 쫙 돼 있는 토지가, 아담한 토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토지가 위치한 곳이 이 뒤쪽이 바로 산이에요. 가장 뒤쪽 프라이빗한 그런 곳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는 반듯한 직사각형 모양인데요. 요렇게 형방향이 한 십사 미터, 요 길이 방향, 길이 방향이 이십 미터 정도 됩니다. 이 옆에 토지하고 거의 다 면적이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쪽하고도 다 면적이 다 똑같아요. 앞쪽 전망이 상당히 좋죠. 아주 시원스럽게 트여 있습니다. 아주 시원스럽게 이렇게 잘 트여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여기에 배수관, 배수관 엄청 중요하죠. 그리고 여기 수도 아예 파이프가 우리 토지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전기 계량기만 바로 설치하면 되게 다 돼 있죠. 네, 이 토지에는 전기, 통신 전부 다 지중으로 묻혀 있어 갖고 단지가 상당히 깔끔합니다. 네, 옆에 주택들이 이제 다 들어와 있으니까 건물이 어, 우리도 여기 참조해서 지으면 좋을 것 같고요. 완전히 검증이 된 어, 그런 토지로 보시면 뭐, 어, 틀림이 없겠습니다. 네, 이 토지가, 이 토지가 정말 정말, 어, 가격이 좋게 나왔습니다. 아, 여러분께서 이제 꿈꾸는 별장 한번 찾아보시면 아시겠는데, 지금 나와 있는 게 일 단지 같은 경우는 한 평당 백육십만 원, 아, 그리고 현재 분양 중인 사 차 분양 중인 토지도 평당 백삼십오만 원에 나와 있는데요. 아, 이 토지는 원래 투입 비용이 일억 육천만 원 딱 들어간 겁니다. 분양받고, 어, 건축허가 받으면서 들어간 그런 비용입니다. 이 건축허가는 어, 명의 변경 가능합니다. 명의 변경에 따른 비용 조금만 부담하면 명의 변경이 바로, 어, 가능하겠어요. 우리 토지가 보전관리지역이고, 어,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지만, 어, 건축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대지나 거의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 네, 이 토지가 가격을 낮추고 또 낮추고 또 낮췄습니다. 그래서 실투입 원가보다도 한 삼천만 원 싸게 손절매하는데요. 아마 주변 시세보다는 삼십 퍼센트 이상 쌀 겁니다. 그래서 평당 백십오만 원, 전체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 금액은 조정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소재지는 양평군 양서면 목왕리가 되겠고요. 면적은 백십삼 평이고 여기에는 도로지분 이십팔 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매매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 평당 백십오만 원입니다. 요 가격은 조정은 어렵습니다. 보전관리지역의 지목은 임야고요. 반듯한 직사각형 모양입니다. 여기는 누가 뭐라 그래도 서울하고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데요. 두물머리 아이씨하고 차량 사 분밖에 안 걸립니다. 어, 그리고 주변 환경이 굉장히 좋아요. 두메향기 수목원 내에 꿈꾸는 별장이라고 숲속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주변에는 여러 채의 건물이 이미 들어와서 완전 검증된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건축 허가를 이미 득해 있고요. 근생 사무실로 듣겠습니다. 상수도가 우리 토지 내에까지 완전히 들어와 있습니다. 꼭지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숲속 산책하거나 힐링하기 좋게 숲속길이라든지 산책로, 쉼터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네, 만약 이 토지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현장 답사를 원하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정성 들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